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와 결혼해 듀오, 듀오의 성혼 스토리 오늘 진행을 맡게 된 MC 김소영.
듀오 스토리 오늘 저는 현소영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재미있는 성혼 스토리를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이번 주 성혼 스토리 주제는 매니저에 관해서 말하는 겁니다.
매니저분들의 숨겨진 조력자의 역할.
조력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이분은요, 119 대원이셨어요. 불이 나면 제일 먼저 뛰어가는 아주 굉장히 열정적인 fireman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결혼에 있어서는 굉장히 소극적인 그런 마인드의 분이기도 하고 낯을 좀 가리기도 하고, 그래서 매니저가 어떤 분을 소개해드려도 아, 이분이 저를 어떻게 만나실까요? 하면서 매번 거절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네, 그렇지만 매니저가 누굽니까?
안 되겠다고 생각하신 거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연애도 일같이 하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소개를 드렸던 거였죠. 그리고 회원님의 장점이 있잖아요.
네.
일에 있어서의 적극성인 면을 항상 북돋워주면서 장점과 매력적인 면을 자꾸 일깨워 드린 거죠. 이 회원님은 점점점 본인의 마음을 열게 되었고 드디어 첫 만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만남 여성분은 자, 5살 연하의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셨어요.
어떤 분이셨어요? 오!
그러니까 밝고 상냥한 성격의 여성분이셨어요.
너무 좋은 분이시네. 네네.
회원분은 다시 또 막 이렇게 예쁜 분이 저를 만날까요?
<laughs>
걱정스러운 말씀을 하셨는데 회원님은 정말 멋진 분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 장점을 꼭 살려서 잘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매니저님이 굉장히 용기를 북돋워 주셨어요.
와.
굉장히 남자답고 당당한 모습, 멋진 모습을 보여주게 됨으로 인하여 여성분은 남성다움의 매력을 느끼셨던 거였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셨겠어요? 소중한 인연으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멘탈 관리를 해주면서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로서의 커플 매니저의 역량을 느끼게 된 사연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역할을 보여준 거죠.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고 할지라도 난 자신이 없어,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예쁜 애가 나를, 이런 이야기를 하면 상담을 들어주다가도 그래, 넌 안 될 거야. <laughs> 친구라면 이제 포기해버릴 수도 있는 상황들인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혼까지도 성공할 수 있게끔 만드신 역량이 정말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대단한, 네.
역시 듀오는 근성이 달라도 뭔가 다르다.
네, 다릅니다. 네, 그렇지만 회원님께서 저희 매니저를 믿고 잘 따라주셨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쵸.
두 번째 사연은 유리구두는 없지만 커플 매니저는 있지.
신데렐라가 천생연분을 만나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이번 회원님은 의사분을 만나기를 원해서 저희한테 가입을 하신 분이세요.
네.
적극적으로 만남을 하셨는데 안타깝게 애프터는 못 받으셨어요. 네, 매니저는 단적으로 결론을 낸 거죠.
아이고.
스타일링 변화를 한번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다이어트 좀 하시고 이러이러한 색상 좀 어울리는 거 입으시고, 그리고 마침 저희 듀오에서 그때 의류업체와 콜라보레이션을 했었었거든요.
네, 네.
그 기회를 또 적극적으로 해서 소개를 드리고 그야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짜잔하고 변신을 시켜드렸습니다.
한번 변화를. 네, 아까는 좀 약간 정신적인 변화였다면 지금은 외모적인 변화.
네. 아주 외모적인 느낌을 어드바이스 해드렸고요. 거기에 물론 멋진 의사 선생님, 가정환경도 좋고 심지어 종교까지 맞는 그런 의사 선생님을 또 소개를 드렸어요.
네. 와.
모든 적극성과 또 스타일도 변하셨죠.
네. 예뻐졌고 다이어트도 했고 심지어.
그러니까 네, 이분들은 이상형을 만나서 사랑스러운 분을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하다는 소식을 들을 정도로 결혼에 임하셨습니다.
오, 남자분께서 나한테 맞는 구두를 딱 신었을 때 뾰로롱 하고 예뻐지는 것처럼 컨설팅 받으면서 외모적으로도 예뻐지시고 원하던 분과 함께 결혼하시고 사실 누구나 다 원하는 스토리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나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커플 매니저는 단순히 두 분을 매칭시켜 주는 게 아니고 스타일링부터 매너, 뭐 데이트 팁까지 그런 것까지 다 코칭을 해드려가지고 내 결혼까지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는 거죠.
그냥 이렇게 만나보세요 하고 띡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왜 안 됐을까요? 함께 고민해보고 대안을 찾아보는 것이 커플 매니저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듀오니까 가능한 거죠.
세 번째 사연이 한 사람을 위한 기다림, 이런 사연인데요.
네.
어떤 사연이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매니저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지 않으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얘기인데요.
네. 네.
한 남성분이 계셨었어요.
네.
딱 보면 조건적으로 완벽하다고 할 정도로 전문직에 키도 크고 성격도 좋고 매너도 좋고 가정환경도 좋고 그런 분이셨어요.
네. 네네.
너무 소개를 시켜달라는 사람이 많은데 매니저는 그 중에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여성분을 찾았습니다.
네.
외국계 기업체에 근무를 하시는 여성분이셨어요. 당연히 남성 회원분은 너무너무 만족해 하셔가지고 너무 좋아하셨던 거였죠.
네. 네.
여성분은 첫 만남이었기 때문에 다른 분도 한 번 더 만나보기를 조금 원하셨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매니저는 남성분한테 말씀을 드렸죠. 다른 여성분도 한번 만나보시자. 근데 남성분은 딱 잘라서 말씀을 하신 거죠.
오.
아니다. 그 여성분만 기다리겠다. 그 여성분이 다른 사람을 만나겠다라고 하면 그 만나시고 난 그래도 그거를 기다리겠다 하면서 다른 분은 전혀 안 만나신 거였어요.
오. 네. 어? 진짜요? 아니, 듀오에 오셔서 그렇게 하는 게 아깝잖아요.
네.
다 만나셔야죠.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완전 확고한 신념이 있으셨나 봐요.
네. 그렇긴 한데, 네, 그러셨습니다.
이 사람이다.
네.
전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에서 여성분은 다른 분도 좀 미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약간 이런 순정파 같은 느낌. 네. 네네.
그런 와중에 매니저가 그 여성분한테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뭐 이전에 만났던 그 남성분이 아직도 회원님을 잊지 못하고 회원님을 생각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 느낌을 그대로 전달을 했던 겁니다.
정말요? 이래서.
여성 회원은 너무 감동을 먹은 거죠.
네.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제3자한테 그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때 약간 좀 더 설레고 그 사람이 나를 진지하게 생각하나 하고 다시 한번 그 사람을 생각해보는 것 같아요.
생각하나. 생각하게 됐죠. 네.
네.
또 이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마음을 커플 매니저한테 허심탄회하게 또 말씀하셨잖아요, 남성분이. 그러다 보니까 그 전달이 그대로 잘 전달이 됐던 것 같고 감동을 느껴서 여성분과 남성분은 다 만남을 더 하셨고요.
네네네. 네.
그 이후에 저희한테 결혼 소식을 알려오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남성분. 듀오에 오길 너무 잘했어요.
네, 네.
듀오를 믿고 듀오에 왔고 와서 처음 만난 여성분과 사실 조마조마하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정말 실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듀오에 가입되어 있는 여성분이시다 보니 만나실 거 아니에요.
네, 만나니까 또 잊어버리고 뭐 네, 흐지부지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매니저의 신의 한 수가 아니었으면 이 커플은 맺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결혼하면 어떡하나. 네. 그러네요. 그렇죠. 마무리 터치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커플 매니저 역할이 과하게 막 아 이렇게 하셔야죠 하는 게 아니라 컨설팅 해드리고 정말 이게 될 것 같다라는 그 촉이 왔을 때 결혼까지 한 방에 그냥 가는 커플 매니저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결혼까지. 네.
네.
오늘 커플 매니저의 조력으로 결혼한 사연들을 만나봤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내 정보 하나하나를 다 오픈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굳이 이런 것까지 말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커플 매니저분들께 이제 마음을 여는 만큼 더 좋은 인연을 매칭을 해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매니저님은 나만의 조력자인 거죠.
듀오에서 한 번쯤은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감사하죠, 그러면.
그래요?
네.
<laughs> 그럼 지금까지 나와 결혼해 듀오였습니다.
<laughs> 듀오였습니다.